가지고 사실 뭐 독도도 우리 영토지만 간도도 우리 영토일 수도 있는, 일 수도 있는 중요한 지역인데, 하여튼 이 지역이 어딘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앞으로 독립운동의 어떤 그 요람이 되는 곳이 간도라고 하는 지역이거든. 이게 뭐 단, 간도가 뭐 우리 땅이다 아니다 이런 문제를 떠나가지고 일단 간도라고 하는 위치 자체를 잘 모르니까 이걸 짚고 넘어가야지 우리가 앞으로 독립운동사를 갖다가 이해하는 데 중요한 어, 지식적 배경이 되, 되는 거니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일단 이 간도 얘기를 좀 해보고 오늘은 얘들아 드디어 삼 단원 갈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오늘은 자, 삼 단원. 어, 쌤! 아, 뒤에 되게 많이 남아있는데요. 그거 다 안 해요? 할 겁니다. 알겠어요? 자, 삼 단원을 가는데 우리 이제 일제 식민지 지배와 민족운동의 전개. 일제 식민지 지배와 식민지 지배와 민족운동의 전개인데 이 삼 단원입니다. 그 봐봐 얘들아, 교과서 독도 간도 뒤에 보면 이제 뭐가 남아있냐면 개항, 이 개항 후 교육구조의 변화와 열강의 경제 침탈, 맞죠? 교과서 가지고 있나? 가지고 있습니까? 그 다음에 경제적 구구운동, 그 다음에 어, 근대의식의 확대, 그 다음에 근대문물의 수행과 변화, 이 부분 중요한 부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긴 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일일이 다 하기 시작하면은 뭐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얘들아 내가 온라인으로 찍어 놓을 테니까 숙제로 돌릴 거예요. 이 보는 거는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우리 중간고사 칠 때 뒷부분은 숙제로 좀 돌렸잖아, 맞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어, 간도 독도 이후에는, 독도 간도 이후에는 그 나머지 부분은 내가 미리 찍어놓은 동영상을 갖다가 숙제로 너네 비, 보고요. 알겠습니까? 이제 거의 뭐 한두 번만 하면 오프라인으로 전환되잖아요. 맞죠? 등교하게 될 텐데 그때부터는 삼 단원을 바로 들어갈 겁니다. 물론 구 반은 조금 빨라요. 알겠습니까? 비행기가 날아가네. 구 반은 지금 앞에 의병운동을 제끼고 왔기 때문에 그거 다음 주 월요일에 할 겁니다. 의병운동은 아직 안 했기 때문에 그거는 하고 하면은 다른 반이랑 얼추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좀 빨라요. 지금 조금 빠른 이유가 의병운동을 빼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빠릅니다. 하여튼 어, 다른 반들은 아마 거의 삼 단원부터가 너네 등교하고 하면은 삼 단원부터 나가, 나가려고 이렇게 맞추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자, 오늘 간도 이야기 좀 해볼게요. 간도, 간도, 간도. 간도가 일단 어딘가? 어, 간도. 기철이, 기철이, 기철을 기철?
네.
어, 남아있구나. 유튜브 보고 있었어?
네.
아, 유튜브랑 이거 차이 얼마 정도 나는 것 같습니까, 지금? delay가?
모르겠어요.
웨일이랑 이 유튜브가 거의 격차를 많이 줄여놨어요. 거의 한 뭐 십 초 이상으로 줄걸요, 지금은. 허다연, 허다연 씨.
지금 유튜브 지금 시작도 안 됐는데.
유튜브 안 시작 안 했어요? 어, 눌러놨는데.
안 되는데.
안 된다고? 어, 그러네. 왜 이랬지? 다시, 다시. 어, 왜 안 됐죠? 유튜브 다시 눌렀습니다. 아, 이제 됐다. 한번 들어가 봐, 되는지. 유, 유튜브. 지금 열었으니까 아마 차이가 거의 안 날 거예요. 지금은 이제 내가 화질을 낮췄거든요. 쌤이 화질을 낮추는 대신에 이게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거의 움직일 겁니다. 뭐 오십, 정확한 차이를 잘 모르겠는데 한번, 한번 봅시다. 일단은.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 난 좀 알려줘. 나 정확한 격차를 모르겠어. 빠르, 지금 유튜브 화질 좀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웨이럴보다 좀 나을 거예요. 화면은. 시연아. 시연이 유튜브 보고 있나? 시연이. 응?
선생님, 한 삼, 오 초 정도 차이 나요.
어. 오 초 차이 나나? 아.
네.
그러면 뭐 거의 이제 이제 delay가 없어가지고 나랑 이제 거의 실시간 가능한 유튜브로도. <laughs> 화질은 그게 훨씬 좋죠, 지금. 유튜브가. 화질은 어때? 한별아.
뭔가 더 괜찮아요.
유튜브가 훨씬 낫지?
네.
네, 유튜브를 봐도 됩니다. 이제는. 알겠어요? 그래서 웨이론을 우리 국산이라 가지고 좀 쓰고 있지만 <laughs> 아직까지 좀 부족해요. <laughs> 수채화처럼 나옵니다. 그 늘어질 때는 어쩔 수 없이 필요하면 유튜브로 가시고요. 뭐 오 초 정도야 쌤이 기다려줄 수 있으니까 대답하고 <laughs> 거. 아, 자, 간도인데 얘들아, 간도는 좀 알아둡시다. 일단 간도가 어딘지 우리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이 뭐 이게 뭐가 문제인지는 좀 이따 얘기할 텐데, 뭐가 문제인지 좀 얘기할 텐데, 간도는 여러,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백두산 근처예요. 알겠습니까? 백두산 근처가 뭐라고? 여기가 간도라고 불리는 지역이야. 간도. 왜 여기를 간도라고 부르는지는 쌤도 그냥 읽은 책의 썰에 따르면 여기 강이 되게 많아요. 너네가 알고 있는 강이 뭐가 있어? 지금 백두산에서 흘러내리는 강. 백두산에서, 백두산에서 흘러내리는 강. 잘 아는 거 두 개는 나와야 될 거 아니니? <laughs> 백두산에서 흘러내리는 강. 한별씨, 백두산에서 흘러내리는 강 두 개만 얘기해 주세요. 이건 알고 있어야 돼.
백두산.
예?
백두산에서 흘러내리는 강 두 개.
어,
어. 네네. 뭐지? 모르구나. 안타깝다. <laughs> 우리가 비록 이 북한의 강을 다 모르더라도 <laughs> 이거 정도는 알고 있지 않니? 압록강. 맞지? 하나는 두만강. 맞잖아. 이거 이제 지금, 지금 중국과 북한의 국경이 되는 곳이 이쪽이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게 너네는 지금 그래도 두 개 정도 알아야 되는데, 두 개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기 사실 강이 너무너무 많아요. 알겠습니까? 강이 되게 많다고. 백두산이 어마어마하게 큰 산입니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중국 하면 어 중국 쟤네들 뭐 땅이 넓어가지고 뭐 산도 많겠지. 물론 산 많아요. 저 중국은 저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산이 너무 높아져요. 티벳이나 이쪽으로 높아지는데 그 외에는 중국은 사, 평야입니다. 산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동북아시아 쪽, 어, 동북 쪽에 큰 산은 백두산이 유일합니다. 엄청나게 큰 산이에요. 물론 알다시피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 하면 백두산밖에 떠오르지 않겠지만 이게 되게 큰 산이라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여기서 흘, 어, 음, 음. <laughs> 여기서 흘러내리는 강이 되게 많아. 그래서 이 지역을 갖다가 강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섬처럼 보이는 데서 간도라 불린다는 걸 쌤이 들은 적이 있어요. 이게 정확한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간도는 독도나 이런 것처럼 섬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백두산 일대를 갖다 간도라 불렀어요. 이해됩니까? 그렇고 그런 거고, 다시 말하면 만주 안에 간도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뭐. 알겠습니까? 만주는 좀 더 큰 범위를 말하는 거고, 어, 간도라고 하는 거는 약간 백두산 일대 거기를 갖다가 이제 막 간도라 불렸던 거였지. 자, 그런데 이게 왜 지금 갑자기 이제 우리가 수업 주제가 됐냐면, 우리가 일본하고 영토 분, 영토 분쟁 아니죠. 저거들이 주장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본이 독도를 갖다가 자기 땅으로 주장했는 것처럼 이것도 청나라하고 조선 간의 영토 분쟁이 있었었어요, 사실은. 알겠습니까? 청나라하고 조선 간의 영토 분쟁이 어디가 있었냐면, 마, 마찬가지 이 백두산 일대 경계점이 잘 몰라요. 알겠습니까? 청나라 땅은 어디까지고 조선 땅은 어디까지인가, 이걸 갖다가 명확하게 끌 수가 없죠. 과거에 무슨 뭐 지피에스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이제 뭐 대충 강이 흐르는 걸 보고 이제 국경선언을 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제 이게 청나라하고 문제가 되기 시작하니까 이게 간도는 이게 이제 청나라와 조선 간의 어떤 영토 분쟁이었던 거지, 사실은. 알겠습니까? 숙종 때 이게 이제 어 처음으로 이제 제기되고, 제기됐다기보다 이제 이제 명확히 하기 시, 했던 거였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조선과 청, 청나라 간의 영토 분쟁이 본격화되기 시작합니다. 표면화되기 시작했던 거죠.
뭐 알다시피 청나라가 이 만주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백두산이 굉장히 자기들한테 중요한 산이었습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백두산 일대는 조선도 같이 공유하고 있었으니까 이걸 영토를 갖다 명확하게 하기, 하기 시작했던 거였지. 어쨌든 어, 영토 분쟁이 있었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나름대로 정리했던 게 뭐냐면 백두산 정계비라고 하는 거예요. 백두산 정계비라고 하는 걸 세워가지고 청나라와 조선 간의 영토 분쟁을 일단락 지은 겁니다. 근데 야, 이 조선, 이 뭐 여러 가지 이야기 다 빼고요. 알겠습니까? 뭐 목극동이 올라가서 뭐 어디를 측정하고 뭐 이 당시 하여튼 이거 정하는 게 쉽진 않았습니다. 이 다 올라가 봐야 되거든요. 답사하고. 알겠습니까? 강을 경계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백두산 정계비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뭐 동이토문이란 말이 중요한 건데 어쨌든 이 이, 이, 적게. 이 백두산 정계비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토문강이에요. 토문강. 토문강. 예, 갑자기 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지금 이게 우리나라가 일제가 우리나라 외, 그 외교권을 천구백오 년에 상실했잖아. 맞지? 우리가 외교권을 잃어버리고 난 뒤에 이 문제를 갖다가 일본이 마음대로 결정해버렸거든요. 그 얘기 하려면 조금 이해해야 됩니다. 이 토문강이라고 하는 걸 경계로 한다. 알겠습니까? 이 토문강을 경계로 해가지고 어, 이 북쪽과 남쪽 지역은 조선의 영토로, 알겠습니까? 이게 토문강 경계, 경계야. 경계로 해서 어, 북쪽은 청나라 영토가 되는 거고 남쪽은 조선의 영토가 된다고, 이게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 얘기입니다. 백두산 정계비에 써 있어요. 알겠습니까? 실제로 백두산 정계비 있습니다. 알겠어요? 부서져 가지고 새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대충 정리가 된 거예요. 숙종 때. 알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얘들아, 나중에 우리가 알다시피 십구 세기가 되면은 십구 세기가 되면은 이 조선 사람들이 이 백두산 일대로 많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청나라는 자기들이 이, 여기서 이제 탄생했기 때문에 뭐 봉금 지역이라 해서 막 그 못 들어가게 막아는 못, 못 있었어요. 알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이 백두산 일대는 청나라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살, 만주, 만주족이 시작했지만 자기들이 뭔가 시작했던 곳이니까 신성하게 관리한다는 차원에서 여기 만주인들이 못 들어가게 막았었습니다. 근데 십구 세기에 와가지고 우리 막 세도 정치 일어나고 막 흉년이 들고 이래가지고 갈 데가 없으니까 이 조선 사람들이 이 백두산 일대로 많이 넘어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사실 문제가 되기 시작했던 거야. 알겠습니까? 청나라하고 조선 간에 다시 또 이제 이 지역이 누구, 어느, 어디까지가 조선 땅이고 어디까지가 청나라 땅인지 이걸 갖다 명확하게 해놨는데 그때 와서는 이 토문강이라는 게 문제가 돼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이제 적을게요. 자, 십구 세기 십구 세기에 다시 한번 음, 영토 분쟁, 조, 조청 간의 영토 분쟁이 또 다시 시작해요. 영토 분쟁이 restart. 새로 일어나게 되는데, 이번에는 자, 이 토문강을 갖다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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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토문강을 갖다가 해석하는 게 달라졌어요. 다시 말하면 청나라는 이걸 갖다가 두만강이라 불렀고, 이게 두만강이야. 아니야. 조선의 입장은 얘들아, 조선에는 야, 토문강은 여기 있다고. 실제 이 토문강이 있습니다. 따로 있다고요. 알다시피 이게 뭐라, 이게, 이게 뭐라고? <laughs> 말이 왜입니까? 두만강 이 따로 있고 토문강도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조선의 입장은 이 토문강은, 토문강은 송화강의 지류인 토문강, 응? 강의 지류인 토문강을 말하는 거다. 이게 이제 십구 세기 때 청나라와 영토 분쟁의 핵심입니다. 자, 숙종 때 백두산, 백두산 정계비를 세워가지고 토문강을 경계로 해가지고 토문강의 북쪽 지역은 청나라, 토문강의 남쪽 지역은 조선 이렇게 정해놨는데, 이해됩니까? 정해놨는데 이 토문강의 해석을 두고 십구 세기에 와가지고 청나라하고 또다시 문제가 생긴 거라고. 토문강이 따로 있거든요. 따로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은 이 당시 어, 토문강을 얘기할 때 두만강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토문강이 어딘지 잘 파악해 두셔야 된다 이런 말도 있었지만, 어쨌든 조선과 청나라가 토문강을 바라보는 해석 자체가 달랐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만약에 얘들아 두만강, 이 토문강이, 이, 여기 말하는 토문강이 이 강이라면은 이 땅이 누구 땅이 되는 거예요? 이 땅이 누구 땅이 되는 겁니까? 이 지역이. 이 지역이 조선 땅인 거야. 조선 땅인 거라고. 이해됩니까? 청나라는 이 땅이 자기 땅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왜 화면 다 꺼지고 있을까요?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이거? 얘들아? 화면 켜세요. 왜 화면 다, 다 사라지고 있죠? 얘들아? 유튜브가 있습니까? 유튜브가 있겠죠? 그러길 믿어요. 유튜브에 지금 몇 명 있는지 다 볼 수 있는데. 유튜브에 지금 여섯 명밖에 없는데. 어? 자, 화면 켜시, 켜라. 일일이 이거 전부 다 내가 체크할 수가 없어, 얘들아. 자, 그래서 어쨌든 간도 문제는 청나라와 조선 간의 영토 문제가 숙종 때부터 있어 왔었고, 이해됩니까? 그게 십구 세기에 와가지고 다시 한번 영토 문제로 어, 재점화되면서 이게 토문강에 대한 해석을 두고 청나라와 싸우기 시작했었다. 그런데, 그런데 알다시피 우리가 장면 삼, 천구백오 년에 을사늑약을 체결하여 외교권을 상실하죠. 맞죠? 그 외교권 상실하게 된다고. 그래서 청나라와 영토 문제를 갖다가 사실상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알겠나요? 해결할 수 없게 돼버렸고, 해결할 수 없게 돼버렸고, 어, 어, 이거 적어줘야 되는데. 해결할 수, 그러니까 이, 봐봐. 이, 일단은 요것도, 요것도 적어주자. 적자. 어쨌든 조선은요, 이, 이거 먼저, 잠깐만. 이거 먼저 적, 지우고. 이거 한번 먼저 하면 안 됩니다. 이범윤 얘기를 해야 되는데 까먹었네, 쌤이. 자, 이범윤 얘기 해야 되니까. 자, 어쨌든 청나라와 외교 문제가 계속되는 가운데, 가운데, 알겠습니까? 이게 대한제국이 수립해요. 알다시피 천팔백구십칠 년에 대한제국 수립하잖아. 그러니까 뭐 천팔백팔십이 년에 조청상민 수륙무역장정 맺고 난 뒤부터는 청나라의 간섭이 너무너무 심해져가지고 다시 이게 다시 수면 안으로 가라앉습니다. 알겠어요? 수면 안으로, 수면 안으로 가라앉아가지고 일단은 이 문제를 가지고 청나라가 이렇게 해결할 수 없었고, 그러니까 어, 천팔백, 천구백삼 년에 얘들아, 아, 대한제국이 천, 천팔백구십칠 년에 대한제국이 선포되고 난 뒤부터, 알겠습니까? 대한제국이 선포되고 난 뒤부터는 본격적으로 간도지방을 갖다가 경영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영토 분쟁을 겪었지만 이제 청나라가 이제 거의 청일전쟁으로 몰락하고, 어, 그때부터는 대한제국이 수립되면서 이제 당당하게 이제 외교권을 행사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범윤이라는 사람을, 이범윤이라는 사람을, 이범윤이라는 사람을 이 당시에 북변간도 관리사, 북변 간도 관리사로 임명해가지고, 뭐 청나라한테 눈치 보고 있었지만, 과거에 천팔백팔십이 년부터 좀 눈치 보다가 막 그냥 깔아앉아 있었지만, 대한제국 시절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관리했던 거죠. 간도라고 하는 지역, 이 지역을 갖다가 우리가 직접적으로 관리했던 거지. 실제로 여기 우리 조선인들 많이 살고 있었거든. 이해됩니까? 그래서 관, 북변 간도 관리사를 임명해가지고 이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다고. 관리했던 거죠. 아까 그래서 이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까먹었으니 빼먹고 왔는데, 그 천구백오 년에 그러는 가운데 우리가 을사늑약을 맺어가지고 을사늑약을 체결하면서 외교권을 상실하죠. 상실하죠. 그러면서 일제가 천구백구 년에 드디어 이걸 체결하게 되거든요. 요까지만 얘기하고 넘어갈게. 간도는. 일본이 간도협약을 체결해요. 간도협약.
협약을 일본이 아, 이거 한 번에 다 하려니까 너무 좁다, 야. 아, 이게 너무 많, 나 왜 설명할 게 많지? 그 간도 협약은 누가 맺은 거냐면, 누가 맺은 거냐면, 청나라하고 일본 사이에 맺어진 거야. 아까 얘기했다시피 우리는 외교권을 상실했잖아. 맞지? 천구백오 년에 일본한테 외교권을 넘기는 바람에 이 간도 문제를 갖다가 우리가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우리 외교권을 가지고 일본이 가져가고 난 뒤에 이 간도 문제를 갖다가 즉 일방적으로 이제 그냥 결정해버린 거지. 일본 애들이 이 간도를 갖다가 어떻게 했을까? 조선 땅이라 했을까? 청나라 땅이라고 인정해버렸을까? 그래. 일본은 이 땅을 갖다가 청나라한테 넘겨줘 버립니다. 다시 말하면 청나라는 이 당시에 어, 간도에 대한, 간도에 대한 지배권을 갖다가 일본으로부터 확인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외교권을 일본한테 넘겨줬으니까. <laughs> 슬픈 거죠. 이해됩니까? 우리 외교권을 가지고 우리 땅을 갖다가 청나라한테 그냥, 아, 물론 이게 청나라 땅인지 우리 땅인지는 계속 논쟁을 겪어야 될 문제이긴 했지만 일방적으로 그냥 청나라의 어떤 입장을 갖다가 인정해버린 거죠. 알겠습니까? 일본은 대신 간도의 지배권을 갖다가 이 청나라한테 넘겨준 대신 뭘, 뭘 받았을까? 되게 중요해. 남만주 철도 부설권. 철도 부설권. 부설권을 갖다가 청나라부터 획득하는 대신에 강도, 간도 지배, 지배, 간도에 대한 지배권, 이 지역에 대한 지배권을 갖다가 청나라에서 넘겨줘 버린 겁니다. 자, 어쨌든 이 이야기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음, 우리 일본한테 독도 문제도 독도 문제지. 그러니까 독도가 우리 땅이라고 하는 명확한 사실이지만, 어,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간도라고 하는 지역은 고구려 땅이었고, 고구려 땅이었고, 뭐 발해가 성립하기도 했었고, 이 지역을 지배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역사에서 사라졌죠. 사라졌고, 그렇지만 뭐 여기에 간도 지방은 늘 우리 조선인들이 많이 살고 있고 있었고, 근데 이걸 갖다가 일방적으로 우리가 외교권을 상실한 가운데서 일본에게 빼앗겨버렸다는 그런 가슴 아픈 역사. 알겠습니까? 그걸 너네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지. 알겠습니까? 천구백구 년에 이렇게 우리 간도 협약을 체결하면서 우리 영토에서는 사라지게 됩니다. 알겠나요? 물론 우리가 넘겨준 게 아니고 일본이 넘겨준 거죠. 이런 이야기를 좀 이해하고 있어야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네 알다시피 우리 연변이라든가 뭐 우리 조선족 이런 거 들어봤잖아. 맞지? 그 사람들 다 어디 사는 사람들일까? 저기 사는 사람들이에요. 알겠어요? 우리 조선족 하는 우리 용어는 들어봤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우리 중국이, 국적은 중국인이지만 조선하고 우리 문화적으로는 우리랑 똑같잖아요. 조선말 쓰고 한국말 쓰고 있고 아리랑 부르고 있고 우리 옷 입고, 우리 옷 입고 있고 그런 사람들, 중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 저기입니다. 알겠어요? 저기, 저기가 연변이라고 저기 있어요. 조선족 자치주, 자치구라고 하는 것도 간도지방에 있거든요. 오케이?
허다연 씨 듣고 있습니까? 네. 자, 여튼 저 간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자, 조금만 더 하고 이제, 이제 넘어갈게요. 간도는. 간도는 그러고 얘들아 크게 보면은 두 지역으로 나눠요. 북간도가 있고요. 북간도가 있고 또 어디 있을까? 북간도가 있으면 서간도가 있거든요. 서간도. 서간도는 어디냐면 여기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지역을 갖다가 이 북간도라 불러요. 알겠습니까? 북간도라 부르고, 서간도라고 하는 지역은 사실은 이 백두산 남쪽 지역, 요 지역을 갖다가 뭐라고 부를까? 여기는 서간도라 부르거든요. 서간도. 지난 시간에 그 신민회가 경학사를 조직했던 곳이 어디였습니까? 저기잖아요. 알겠습니까? 저기예요. 그러니까 너네 삼원보, 삼원포라고 하는 곳이 저기 있어요. 알겠습니까? 저기에서 이제 신흥 무관학교 만들고 했던 이 어, 유하연, 알겠습니까? 유하연 삼원보, 삼원포가 저 지역이야. 그러니까 서간도, 북간도는 어쨌든 백두산 일대는 조선, 조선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고, 저 지역을 갖다 우리는 간도라 부른다. 특히, 알겠습니까? 특히 북간도 문제는 어, 이 간도 협약 때문에 우리가 청나라에게 어, 넘겨준 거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아, 몇 분 남았나? 한번 끊고요, 여기는.